예, 여기는 경북 의성군 안계면 양곡리라는 태양마을에 약 한 200여 평의 너럭바위에 별자리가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이 별자리는 청동기 시대에 당시 사람들의 하늘을 보고 우주 사상에 아마 제사를 지내고 어떤 그런 곳이 아니었나라고 하기도 합니다만은, 자, 이 무수히 크고 작은 별자리들이 약 한 2,000여 개 이상이 성렬이 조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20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 상당히 너럭바위가 이렇게 크게 별자리 조성되어 있는데 지금은 많이 덮여 있고 도로로도 전용되기도 하고 많이 소멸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20년 전에 왔을 때 여기에 북두칠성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 농산물 여기에 덮여 있어 가지고 정확하게 찾을 수 없습니다. 안타깝게도 일부는 길에 들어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참 이렇게 소중한 역사의 흔적이 남아있는 이 청동시대 별자리가 이렇게 무방비로 방치되고 있다는 것이 부끄러울 따름이고, 의성군에는 별자리와 고인돌이 상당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이 별자리 있는 고인돌과 또 의성 탑리에 있는 공룡 발자국 이런 흔적이 있는 곳에 우리 어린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, 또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문화 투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었으면 참 좋을 법한데, 아직까지 의성군에서는 무관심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걸 보니까.
자, 이렇게 큰 바위, 너럭바위 전체에 별자리가 새겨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점점점 이게 마모되고 소멸되는 가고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20년 전에 왔을 때와 많이 변했습니다. 이 별자리가 저 위로까지 들어 있었는데 이 흙이 묻혀 있고, 아무튼 무방 상태에서 이게 관리되고 있다는 게 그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아직까지 지방에 있는 오늘날 우리 문화의 현주사가 아닌가 봅니다. 예, 너럭바위에서 보면은 동북쪽으로 저 산이 지금은 나무로 덮였지만 원래는 전부 암벽으로 되어 있는 산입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암벽에 있는 산에 여기도 청동기 시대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성혈 등이 있습니다. 저는 이 산 분위기를 봤을 때 중국의 내몽고 자치지역에 있는 적봉이라는 산, 이 산은 암벽으로 됐지만 적봉에 있는 산 분위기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.